서울 한복판의 한 오피스 빌딩 지하 주차장, 오전 9시가 조금 넘은 시간입니다. 콘크리트 벽 사이로 들어오는 자동차들의 엔진 소리가 메아리치고 형광등 불빛이 차체에 반사되어 번뜩거리죠. 이곳에서 매일 아침 똑같은 시간에 나타나는 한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김복례, 76살. 깔끔하게 빗어넘긴 백발의 단정한 유니폼을 입고 서 있는 모습이 어쩐지 위엄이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지나가는 사람들의 눈에는 그저 평범한 주차 안내원일 뿐이었죠. 손에 든 작은 깃발을 흔들며 차량들을 적절한 자리로 안내하는 김복례의 움직임은 능숙했습니다. 30년 넘게 이 일대를 지켜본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노련함이 묻어났어요. 주차장 곳곳에는 이미 여러 차량들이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김복례는 각 차량의 위치와 빈 공간을 한눈에 파악하며 새로 들어오는 차들을 효율적으로 배치했어요. 때로는 운전자가 잘못 주차하려 할 때 정중하게 다른 자리를 안내하기도 했고, 좁은 공간에 차를 넣는데 어려움을 겪는 운전자에게는 직접 나서서 도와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날 아침 평소와는 다른 일이 벌어졌습니다. 주차장 입구로 검은색 수입차 한 대가 빠른 속도로 들어오더니 급브레이크를 밟았어요. 타이어가 바닥에 끌리는 소리가 날카롭게 울려 퍼졌습니다. 차에서 내린 건 30대 초반으로 보이는 젊은 남자였어요. 정장 차림이긴 했지만 어딘지 모르게 거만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이 빌딩에 입주한 한 회사 대표의 아들이었어요. 김복례는 평소처럼 깃발을 들고 다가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차는 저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정중하고 친절한 목소리였어요. 하지만 남자의 반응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짜증스러운 표정으로 김복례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혀를 찼어요. 마치 자신의 시간을 방해받는 것이 못마땅하다는 듯이 말이죠. 똑바로 좀 하세요. 뭐 이런 사람이 주차를 안내해요? 날카로운 목소리가 주차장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주변에 있던 다른 사람들이 고개를 돌려 쳐다볼 정도로 큰 소리였어요. 김복례는 잠시 멈칫했지만 곧 다시 미소를 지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더 주의 깊게 안내해 드릴게요. 하지만 남자는 이미 김복래를 완전히 무시하고 자신의 차를 아무 곳이나 대버렸습니다. 사장 아들의 무례한 행동은 그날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김복래를 대하는 태도는 더욱 거칠어졌어요. 주차장에서 마주칠 때마다 눈길 한 번 주지 않았고, 때로는 일부러 김복래가 안내하는 방향과 반대로 차를 몰기도 했습니다. 더 문제가 된 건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었어요. 처음에는 사장 아들의 행동이 좀 과하다고 생각했던 사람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김복래를 우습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저 할머니 아직도 저기 계셔? 나이가 저렇게 드셨는데 주차 안내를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이런 수군거림이 여기저기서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김복래는 이런 시선들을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표정 하나 바꾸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일을 계속했어요. 아침 일찍부터 저녁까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한결같이 그 자리에 서서 차량들을 안내했습니다. 가끔 친절한 운전자가 할머니 수고 많으십니다라고 인사를 건넬 때면 따뜻한 미소로 답했지만 대부분의 시간은 혼자만의 고요한 시간이었어요. 특히 점심시간 즈음이면 빌딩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나왔습니다. 김복래는 이들이 자신을 어떤 시선으로 보는지 알고 있었어요. 어떤 이는 동정의 눈빛을, 어떤 이는 무관심을, 그리고 어떤 이는 경멸의 눈빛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김복래의 표정에는 변화가 없었어요. 사실 김복래에게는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비밀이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주차 안내복을 입기 전 김복래는 작은 거울 앞에서 잠시 멈춰 서곤 했어요. 거울 속에 자신을 바라보며 무언가 다짐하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마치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는 사람처럼 말이죠. 그리고 김복래는 빌딩에 드나드는 모든 사람들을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누가 어떤 차를 타고 오는지, 어떤 표정을 짓는지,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특히 사장 아들의 행동은 더욱 자세히 지켜보고 있었어요. 김복래의 눈에는 분노나 원망보다는 오히려 호기심 같은 것이 담겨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난 어느 오후 주차장에서 위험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사장 아들이 평소보다 더 급한 듯 차를 몰고 들어오는데 마침 반대편에서도 다른 차량이 동시에 진입하고 있었어요. 좁은 통로에서 두 차가 마주보며 달려오는 상황이었습니다. 김복래는 즉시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분명히 사고가 날 것 같았어요. 망설임 없이 두 차 사이로 뛰어들어가며 깃발을 높이 들었습니다. 잠깐, 위험합니다. 김복래의 외침에 두 운전자가 모두 급브레이크를 밟았어요. 사장 아들은 차에서 내리자마자 김복래에게 화를 냈습니다. 뭐 하는 거예요? 갑자기 뛰어들면 어떡해요? 하지만 김복래는 차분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여기 원래 우선 진입 차량이 있었어요. 조심하셔야 합니다. 어디서 그런 거 가르쳐 받았어요? 사장 아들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습니다. 옛날식으로 살지 마시죠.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어떤 이는 사장 아들 편을, 어떤 이는 김복래를 걱정하는 눈빛을 보냈습니다. 김복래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어요. 그래도 질서는 지켜야죠. 여긴 제 땅이니까요. 김복래의 목소리는 여전히 조용했지만 뭔가 다른 무게감이 실려 있었습니다. 사장 아들은 김복래의 말을 듣고 크게 웃어버렸습니다. 할머니 땅이라고요? 그럼 저는 뭐 건물 주겠네요. 주변 사람들도 어이없다는 듯 웃음을 터뜨렸어요. 정말 황당하네. 주차 안내원이 땅 주인이라니. 김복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사장 아들을 바라볼 뿐이었어요. 김복래의 눈빛에는 분노도 당황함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무언가를 확인한 듯한 안타까운 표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앞으로는 좀 더 조심해서 운전하시길 바랍니다. 김복래는 이 말을 마지막으로 자리를 떠났어요. 사장 아들과 주변 사람들은 여전히 키득거리며 김복래의 뒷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김복래가 떠나면서 지었던 그 의미심장한 미소를 눈치채지 못했어요. 다음 날 아침 빌딩 전체가 술렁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각 입주사 대표들의 이메일함에 동시에 한 통의 공지 메일이 도착했거든요.
발신자는 빌딩 관리사무소, 제목은 건물 소유주 변경 공지였습니다. 사장 아들도 아버지를 통해 이 소식을 들었어요. 무슨 일이야? 건물주가 바뀐다고? 아버지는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메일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맞아. 소유주가 김복래 외 2명으로 명의 이전이 완료됐다고 나와 있네. 김복래. 사장 아들은 그 이름이 왠지 낯익게 느껴졌지만 정확히 누군지는 기억나지 않았어요. 흔한 이름이니까 동명이인이겠지. 그런데 갑자기 건물주가 바뀐다니 이상하네. 메일에는 곧 새로운 건물주와의 미팅이 있을 예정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모든 입주사 대표들의 참석이 필수라고 했어요. 사장 아들의 아버지는 걱정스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새로운 건물주가 어떤 사람인지, 임대료 인상은 없을지, 기존 계약 조건은 그대로 유지될지 궁금한 게 한둘이 아니었거든요. 빌딩 곳곳에서는 직원들끼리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새 건물주가 누구래? 나이가 많은 할머니라던데? 부동산 재벌 집안 사람인가? 온갖 추측들이 오가고 있었어요. 특히 사장 아들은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김복래라는 이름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거든요. 분명 어디선가 들어본 이름인데 도무지 기억이 나지 않았어요. 혹시 대학 동기 중에 그런 이름의 어머니를 둔 친구가 있었나? 아니면 회사 거래처 중에 그런 이름의 사람이 있었나? 미팅 날짜가 다가올수록 빌딩 전체의 분위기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평소 자신만만하던 사장들도 새로운 건물주 앞에서는 조심스러워하는 모습이었어요. 사장 아들 역시 아버지를 따라 미팅에 참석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미팅 전날 밤 사장 아들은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어요. 김복래라는 이름이 자꾸만 떠올랐거든요. 어디선가 최근에 들어본 것 같은데 도무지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설마 하는 마음에 며칠 전 주차장에서 만났던 그 주차 안내원 할머니를 떠올려 봤지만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있을 리 없다며 고개를 저었어요. 드디어 건물주 미팅 날이 되었습니다. 빌딩 최상층에 있는 회의실에는 모든 입주사 대표들이 모여 있었어요. 사장 아들도 아버지 옆에 앉아서 새로운 건물주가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회의실 분위기는 긴장감으로 가득했어요. 정각에 회의실 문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들어온 사람을 보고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다들 나이든 부자나 중년의 사업가를 예상했는데 들어온 건 평범해 보이는 할머니였거든요. 깔끔한 정장 차림에 단정한 헤어스타일 하지만 어딘지 모르게 당당한 걸음걸이였습니다. 사장 아들은 그 할머니를 보는 순간 온몸이 굳어버렸어요. 분명히 어디선가 본 얼굴이었거든요. 그런데 도무지 어디서 봤는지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혹시 아버지 지인 중에 계신 분인가? 아니면 어떤 행사에서 만났던 분인가? 할머니는 회의실 맨 앞자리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그리고 차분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 건물의 새로운 소유주 김복래입니다. 순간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사장 아들은 김복래라는 이름을 들으니 더욱 이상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김복래의 목소리는 나이에 비해 놀라울 정도로 또렷했어요. 이 건물과 땅은 원래 제 남편과 제가 30년 전에 개발한 곳입니다. 그동안 자녀들 명의로 되어 있었는데 최근에 다시 제 명의로 되돌렸습니다. 사장 아들은 점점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김복래라는 이름, 그리고 이 얼굴. 분명히 최근에 어디선가 봤는데 도대체 어디였을까? 머릿속이 복잡해지면서 집중이 잘 되지 않았어요. 김복래는 계속해서 건물 운영 방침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기존 계약 조건은 모두 그대로 유지할 예정입니다. 다만 앞으로는 제가 직접 건물 관리에 더 신경을 쓸 생각입니다. 입주사 대표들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그런데 김복래가 마지막에 한 말이 사장 아들의 기억을 되살려냈습니다. 이 건물에서 일하시는 모든 분들이 서로 존중하며 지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이나 직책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을 소중히 여겨주세요. 김복래의 시선이 잠시 사장 아들에게 머물렀어요. 그 순간 사장 아들은 번개를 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 사장 아들은 갑자기 벌떡 일어났습니다. 회의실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사장 아들에게 쏠렸어요. 사장 아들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이제야 기억이 났거든요. 며칠 전 주차장에서 자신이 무시하고 욕했던 그 주차 안내원 할머니가 바로 김복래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사장 아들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다른 사람들은 갑자기 왜 사장 아들이 사과를 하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김복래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사장 아들을 바라봤어요. 괜찮습니다. 앉으세요. 김복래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습니다. 하지만 사장 아들은 도저히 앉을 수가 없었어요. 자신이 그동안 얼마나 무례하게 행동했는지 생각하니 부끄러움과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할머니, 아니 사장님, 제가 정말 몰라 뵈었습니다. 그동안 너무 무례하게 굴어서. 사장 아들의 사과는 계속 이어졌어요. 회의실에 있던 다른 사람들도 대략적인 상황을 파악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사장 아들이 김복래에게 신뢰를 했다는 것 정도는 알 수 있었어요. 김복래는 손을 들어 사장 아들의 말을 멈추게 했습니다. 지난 일은 지난 일입니다. 중요한 건 앞으로죠. 그리고 회의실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둘러보며 말했어요. 저는 그동안 이 건물에서 여러 사람들을 지켜봤습니다. 주차 안내를 하면서 말이죠. 회의실이 더욱 조용해졌습니다. 김복래의 다음 말을 모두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사람은 정말 다양합니다. 어떤 분은 저 같은 주차 안내원에게도 정중하게 인사해 주시고 어떤 분은 아예 눈길도 주지 않으시죠. 그리고 어떤 분은. 김복래의 시선이 다시 사장 아들에게 향했어요. 사장 아들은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자신이 그동안 얼마나 거만하고 무례하게 행동했는지, 그리고 그 대상이 바로 건물주였다는 사실이 충격적이었습니다. 김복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과는 받아들이겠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하는 사과보다는 앞으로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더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김복래의 말에는 꾸짖음보다는 안타까움이 담겨 있었어요. 김복래는 천천히 일어나서 회의실 창가로 걸어갔습니다. 창밖으로는 자신이 30년 동안 지켜온 이 일대의 풍경이 한눈에 들어왔어요. 높은 빌딩들 사이사이로 옛날 모습이 조금씩 남아있는 곳들도 보였습니다. 제가 왜 주차 안내 일을 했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김복래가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자녀들은 모르죠. 제가 여기서 일하고 있다는 걸. 사실 저는 사람들을 지켜보고 싶었어요. 이 건물을 사용하는 분들이 어떤 분들인지 말입니다.
회의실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김복래의 말에 집중했어요. 재산을 물려줄 때 가장 중요한 건 그 재산을 받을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는 거라고 생각해요. 돈이 많다고 지위가 높다고 해서 좋은 사람은 아니니까요. 사장 아들은 김복래의 말을 들으며 더욱 부끄러워졌습니다. 자신이 그동안 보여준 모습이 얼마나 형편없었는지 깨달았거든요. 김복래는 단순히 주차 안내원으로 일한 게 아니라 사람들을 평가하고 있었던 거였어요. 가진 걸 뽐내려는 사람보다는 가지지 못한 사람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김복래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저 역시 많은 것을 가졌지만 그것이 다른 사람을 무시할 이유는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회의실은 완전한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김복래의 말은 단순한 훈계가 아니라 인생의 지혜였어요. 특히 사장 아들에게는 뼈아픈 깨우침이었습니다. 자신이 그동안 얼마나 잘못 살아왔는지 반성하게 되었거든요. 앞으로도 이 건물에서 많은 분들이 함께 일하실 텐데 서로 존중하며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김복래는 다시 자리로 돌아왔어요. 특별히 어려운 조건은 없습니다. 그저 서로를 사람답게 대해달라는 것뿐이에요. 미팅이 끝날 무렵 사장 아들은 용기를 내어 다시 한번 김복래에게 다가갔습니다. 정말 죄송했습니다. 앞으로는 절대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김복래는 사장 아들의 진심을 알아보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사람은 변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깨닫는 것이죠. 김복래의 말에 사장 아들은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오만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알게 된 순간이었어요. 미팅이 끝난 다음 날 사장 아들은 일찍 회사에 나왔습니다. 김복래에게 제대로 된 사과를 드리고 싶었거든요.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니 김복래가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었어요. 평소와 다름없이 주차 안내복을 입고 깃발을 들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사장 아들이 조심스럽게 다가갔어요. 김복래는 미소를 지으며 사장 아들을 맞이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마치 어제 일이 없었던 것처럼 자연스러웠어요. 왜 아직도 여기서 일을 하세요?
사장 아들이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김복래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어요. 내 땅이니까 내가 지켜야죠. 단순하지만 깊은 의미가 담긴 말이었습니다. 김복래에게는 이곳이 단순한 재산이 아니었어요. 남편과 함께 일궈낸 삶의 터전이었고 많은 사람들이 오가며 추억을 만들어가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김복래는 건물주라는 지위보다는 이곳을 지키는 사람으로 남고 싶었던 거예요. 그럼 앞으로도 계속 여기 계실 건가요? 사장 아들이 다시 물었습니다. 김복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사람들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지켜보고 싶거든요. 특히 당신 같은 젊은 분들이 말이에요. 사장 아들은 김복래의 말에 감동받았습니다. 자신을 포기하지 않고 지켜봐 주겠다는 의미로 들렸거든요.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살겠습니다. 진심이 담긴 인사였어요. 그날부터 사장 아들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주차장에서 김복래를 만나면 정중하게 인사를 드렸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예의 바르게 행동했어요. 처음에는 어색해하던 직원들도 점차 사장 아들의 변화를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김복래는 여전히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주차장에 나와서 차량들을 안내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사람들의 시선이 달라졌어요. 건물주라는 사실을 안 후에는 모두가 김복래를 존경하는 마음으로 대했습니다. 할머니, 오늘도 수고 많으세요. 할머니 덕분에 주차가 편해요. 이런 인사들이 여기저기서 들려왔어요. 김복래는 이런 변화를 보며 흐뭇해했습니다. 사람들이 진심으로 자신을 대해주는 것을 느낄 수 있었거든요. 어느 날 오후 사장 아들이 김복래에게 물었습니다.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요. 처음부터 저를 시험하신 건가요? 김복래는 잠시 웃으며 대답했어요. 시험이라기보다는 기회를 준 거죠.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스스로 보여줄 기회를 말이에요. 그 말을 들은 사장 아들은 김복래의 깊은 뜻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김복래는 단순히 복수를 하거나 창피를 주려 한 게 아니라 진정으로 사장 아들이 더 나은 사람이 되기를 바랐던 거예요. 해가 지고 주차장에 불이 켜질 시간이 되자 김복래는 하루 일과를 정리했습니다. 사장 아들은 김복래에게 작별 인사를 드렸어요. 내일 또 뵈어요, 할머니. 김복래는 따뜻한 미소로 답했습니다.
네, 내일 또 만나요. 그렇게 김복래는 오늘도 내일도 이 자리에서 사람들을 지켜보며 살아갈 예정이었습니다. 자신의 땅에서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가면서 말이에요. 진정한 부자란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가진 것을 올바르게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면서요.